반갑습니다. 김영길 교수님의 성화 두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울의 회개입니다. 인간이 자기를 창조한 하나님을 발견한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자유로운 생각과 상상력으로 모든 것을 자기 본의로 해결하기 때문에 자기를 창조한 하나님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자기 자신의 힘과 지혜와 모든 것이 한계점에 이르러 불가능하게 되었을 때 그것이 어떤 계기가 되어 자기 자신을 한참 생각하는 가운데서 비로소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이 바로 그러한 사건을 소재로 그린 것입니다. 이 사람은 신약 성경의 서간문을 저술한 사도 바울로서 그는 예수를 알기 전에 세상의 온갖 지식과 덕을 겸비하고 법률주의자로서 부러울 것이 없고 어려서부터 조상의 엄한 교훈을 받아 율법을 잘 지키는 바리새인으로서 그 당시 로마의 시민권까지 갖고 있던 대학자요 부호였습니다. 그는 사울이라는 자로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하여 사람을 데리고 말을 타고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 갑자기 하늘에서 태양보다 훨씬 강한 빛이 그에게 내려 쪼이는 바람에 그 빛에 눈이 멀고 말에서 떨어져 땅에 거꾸러져서 몸부림을 치고 있을 때 그 빛 가운데서 소리가 들리기를 사울아, 사울아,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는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예수를 만난 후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고 그의 지시에 따라 목숨을 내놓고 전도의 전 생애를 보냅니다. 그리하여 그가 지금까지 지켰던 모든 율법은 죄에서 구원할 수 없을 뿐더러 누구나 다 모두 법 앞에서는 죄인이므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기 위하여 이 무거운 율법의 짐을 벗어버리고 법률 앞에서 자기 자신은 죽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죽음에서 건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뿐이라는 것을 자각하게 됩니다. 이 자각은 예수의 부활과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게 하였고, 그의 이 믿음은 그의 이름을 사도 바울로 바꾸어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데 큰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그가 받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를 지키게 하였습니다. 손과 발에 꼬부라진 모습에서 바울 자신의 불평과 불만에 쌓인 절규를 그림에서 볼 수 있고, 그가 지금까지 착실히 쌓아 올린 모든 지식과 명예 그리고 권력 등이 하루아침에 예수 앞에서 무너지는 데 대한 절규임을 알게 합니다. 그러나 이 절규는 예수의 음성을 듣고 곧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포로가 된 사도로서의 소명을 받은 기쁨으로 바뀌어 어떠한 일이든지 그리스도를 위한 일이라면 목숨을 다하여 하겠다는 부르짖음으로 변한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과 덕을 겸비하였다 해도 주가 보기에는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예수 앞에서 모든 것을 다 포기했을 때 그에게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보잘것없는 지식과 능력만 믿고 일을 할 때 자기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불평을 하게 됩니다. 왜 내가 지금까지 애쓰며 고생하며 쌓아올린 모든 것이 어찌하여 나를 겨우 이 지경으로 이렇게, 이렇게밖에 만들지 못하였나고, 그러나 이런 생각이 다 잘못된 것임을 깨닫고 먼저 주께 목적을 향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며 차원 높은 세계를 줍니다. 세상의 모든 학문은 초등 학문이며 이것은 인간을 성장시키는 데 필요한 것으로 일단 성장하고 난 후 이 모든 초등학문은 다시 영혼을 성장시키는 영적 양식으로 변하게 하여야 합니다. 감사합니다.